순천향 세계관의 대표 인물인 메타휴먼 스칼라는 우리 대학 메타버시티 플랫폼에서 메타세계와 현실 세계를 오가며 가교 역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이십이 학번 스칼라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저 순천향대학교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아주 잘 왔어요. 스칼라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지금부터 순천향대학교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전형에 대해 설명해 줄게요.
저 우선 궁금한 게 기숙사예요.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우리 순천향의 기숙형 학습 공동체 에스알씨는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니에요. 교육과 생활이 함께 이루어지는 동문수학의 요람이자 나눔 교육을 실현하는 플랫폼이죠. 에스알씨는 신입생 전원이 함께 기숙사 생활을 하며 인성함양, 진로 탐색, 방과 후 활동 등의 특화된 프로그램들을 통해 나눔 교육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 순천향만의 독특한 인재양성 시스템입니다. 토탈 멘토링 시스템, 정규 교과과정, 에이에스피 비교과 활동 등 교수, 직원, 동문 및 재학생, 신입생이 함께 참여하는 특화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됩니다. 여기서 잠깐! 신입생은 기숙사를 신청하면 전원 입사 가능해요.
국제화 시대로서 저는 글로벌 교육 프로그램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훌륭한 질문이에요. 순천향대학교 글로벌 프로그램은 해외 사십일 개국 백칠십육 개 명문사학과 학술 및 학점 교류 협정을 체결하고 있으며 순천향의 인재들이 더 넓은 시야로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교환학생 제도, 어학연수, 해외봉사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우와!
또한 외국인 유학생과 우리 대학 재학생이 함께 생활하는 글로벌 빌리지에서의 생활을 통해 어학연수의 효과를 얻고 어디서든 자유롭게 소통하며 국제 감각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와, 기대돼요. 스칼라, 요즘 취업이 어렵잖아요. 순천향대학교 취업률은 어떤가요?
우리 대학은 평균 취업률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전국 대학교 평균 취업률인 육십일 퍼센트보다 약 사 점 이 퍼센트포인트 높습니다. 또한 지방 사립대학 재학생 일만 명 이상인 대학 중 일 위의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장학금 제도는요? 잘 되어 있나요?
학생 일 인당 사 년제 사립대학 전국 평균 장학금은 삼백오십여만 원 정도 되는데 순천향대학교는 사백여만 원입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장학제도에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하면 더 많은 장학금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스칼라 선배, 순천향대학교 장점들을 조금만 더 설명해주세요.
선배? <laughs> 좋아요. 조금만 더 설명하자면 전 세계 대학의 브랜드 가치를 평가하는 영국의 글로벌 대학 평가기관 타임즈 하이어 에듀케이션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더 세계 대학 영향력 평가에서 종합순위 세계 이백 위권, 국내 구 위에 올라 국제사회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꾸준히 기여한 역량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여덟 개 분야 중에서 여섯 개 분야에서 세계 백 위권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삼 단계 산학연협력 선도대학 육성사업 링크 삼 점 영의 수요 맞춤 성장형 유형에 선정되었습니다. 우리 대학은 육 년간 총 이백사십억 원을 지원받아 대학 특성화 기반 medicine 분야와 지역 특성화 기반 모빌리티 분야의 빅 투 분야에 집중하여 산학연 일체형 혁신허브 구축을 통한 산학협력 선도 모델을 이뤄낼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스칼라 덕분에 순천향대학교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되었어요. 저 이제 마음을 정했어요. 다니고 싶은 학교, 순천향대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세요. 철저히 준비해서 순천향대학교에 꼭 입학하고 싶어요. 제발요.
<laughs> 좋아요. 지금부터 설명 잘 듣고 합격해서 캠퍼스에서 만나요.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순천향대학교 대입 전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정시 모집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학 정시 모집은 가군, 나군, 다군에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모집 단위별 모집 인원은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학은 백분위 점수만 반영합니다. 수능 성적 반영 방법은 의예과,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집 단위에서 국어, 수학, 영어 과목 중 성적이 우수한 두 개 과목의 성적을 각각 사십 퍼센트씩 반영합니다. 그리고 탐구 과목 중 우수한 한 개 과목 성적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의예과, 간호학과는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삼십 퍼센트, 영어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탐구 두 개의 평균 성적을 이십 퍼센트 반영합니다. 영어는 백분위 점수 없이 등급만 부여되어 우리 대학교의 환산 점수를 반영하며 한국사는 점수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단위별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의예과, 간호학과 지원자는 수학 영역 선택 과목이 미적분 또는 기하인 경우 취득 백분위 점수에 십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되고 과학탐구 과목도 취득 백분위 점수에 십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에스더블유 융합대학, 의료과학대학, 건축학과, 에이아이 빅데이터학과, 사물인터넷학과, 스타트 자동차학과, 에너지공학과는 수학 영역 선택 과목이 미적분 또는 기하인 경우 취득 백분위 점수에 십 퍼센트 가산점이 부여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집 단위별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시, 실기, 실적, 일반 학생 전형은 다군에서 모집합니다. 스포츠과학과, 사회체육학과, 스포츠의학과, 디지털 애니메이션학과, 공연영상학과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실기 비율이 높은 전형이므로 실기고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포츠과학과와 사회체육학과는 실기 칠십 퍼센트, 수능 삼십 퍼센트, 스포츠의학과, 디지털 애니메이션학과는 실기 육십 퍼센트, 수능 사십 퍼센트, 공연영상학과는 실기 팔십 퍼센트, 수능 이십 퍼센트로 실기 비율이 높은 전형이므로 실기고사에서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포츠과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 농구공 던지기, 윗몸 일으키기. 사회체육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 농구공 던지기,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스포츠의학과는 제자리 멀리뛰기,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배 근력을 실시하며 기록 측정을 통해 평가합니다. 체육계열 실기고사 관련 동영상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지털 애니메이션학과는 칸 만화, 상황 표현, 발상과 표현, 사고의 전환, 기초 디자인 중 하나의 유형을 선택하여 과제를 완성합니다. 공연영상학과는 영화, 영상 연출 제작과 연기로 구분하여 선발하며 영화, 영상 연출 제작은 네 개의 유형 중 한 개를 선택하여 구술시험으로 선발합니다. 연기 유형은 자유노래 이 분, 특기 일 분으로 평가합니다. 각 모집 단위별로 실기고사 종목 및 유형이 상이하니 자세한 사항은 반드시 모집 요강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우리 대학 대입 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전형을 준비하는 모든 수험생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며 그 기쁨이 우리 대학에서 이루어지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
Good to Great University. 좋은 대학에서 위대한 대학으로. 순천향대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스칼라.
저는 순천향대 알림이 이지연입니다.
<laughs> 여기가 어디냐고요? 바로 우리 학교의 동문입니다.
어, 우리 학교의 가장 좋은 점이요? 우리 캠퍼스가 정말 예쁘거든요.
얼마나 예쁜지 마냥 걷고 싶어요. <laughs>
너무 예쁘죠?
지금부터 순천향대학교의 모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Follow, follow, follow me.
이곳이 바로 순천향 기숙형 학습 공동체 에스알씨 플랫폼이 시작되는 기숙사입니다. 우리 순천향의 기숙형 학습 공동체 에스알씨는 단순한 생활 공간이 아니에요. 이곳에서 선후배 동기들과 교류하며 진로 정보도 나누고 다양한 방과후 활동 등의 특화된 프로그램들을 통해 나눔 교육을 실현할 수 있는 순천향만의 독특한 인재양성 시스템입니다. 토탈 멘토링 시스템, 정규 교과과정, 에이에스피 비교과 활동 등 교수, 직원, 동문 및 재학생, 신입생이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죠. 강의실도 가깝고 시설도 쾌적하고 무엇보다 나를 위한 시간을 집중해서 보낼 수 있죠. 저도 이곳에서 일 학년을 알차게 보내고 있어요. 아, 아, 신창역에 나가 있는 순천향대 알림이 이전 선배 나와주세요.
짜잔! 여기는 신창역이에요. 기숙사에서 생활하지 않는 친구들은 신창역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학교로 오시면 됩니다. 전철 시간에 맞춰서 무료로 운영되는 교내 순환 버스를 타고 학교까지 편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교 통학버스는 예약 시스템을 통해 운영되는데요. 서울교대, 용인 동천, 안산, 인천 등 서울 수도권과 대전에서도 학교까지 편안하게 등하교할 수 있어요. 시간은 교통 상황에 따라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생각보다 훨씬 가깝죠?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 신창역까지 온다면 전철 시간대에 맞춰 수시로 운행하는 셔틀버스를 이용해 학교까지 편리하게 올 수 있답니다. 넓은 캠퍼스 내 곳곳에 버스 정류장에 내려주니까 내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기 좋겠죠? 입학 후에 한 번만 카드 등록을 해놓으면 학교 생활 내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어머, 벌써 도착했네요? 스칼라, 어디 있어요?
This is the Global Village. 여기는 글로벌 빌리지입니다. <laughs> 이곳은 외국인 유학생과 본교 재학생이 함께 생활하는 글로벌 빌리지예요. 글로벌 빌리지에서 생활하다 보면 어학연수를 다녀온 것 같이 외국인 친구들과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게 되죠. 순천향의 이름으로 세계를 누벼라! 이곳에서 생활하며 국제감각을 키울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가져보세요.
이 소리는?
뭘 먹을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 이곳 학생회관 식당은 다양한 메뉴의 프랜차이즈 식당으로 채워져 있어요. 한식, 중식, 일식, 분식, 떡볶이, 쌀국수, 라멘, 돈가스 등 먹고 싶은 음식을 고를 수 있어요.
우리 학생 식당이 미슐랭 못지않아서 순슐랭으로 불린답니다.
인증 안 할 수가 없네요. 인별그램에 업로드!
어머, 먹고 떠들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
<laughs> 이번 수업은 하이브리드 수업이라 걱정 없어요. 앱을 열고 터치! 접속만 하면 됩니다. 자, 안 늦었죠? <laughs> New normal blended 형식의 온라인 to 오프라인 하이브리드 수업 공간을 소개합니다. 이곳 하이브리드 강의실에서는 쓰리웨이, 오투오 실험 실습형 실시간 강의 중계 시스템이 있어서 교수자, 오프라인 학습자, 온라인 학습자가 자유롭게 소통이 가능하도록 삼방향 실험 실습형 강의 중계 시스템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정말 하이브리드죠?
아직 놀라긴 일러요. 순천향대학교의 첨단 기술이 모인 곳, 우리 스칼라가 탄생한 바로 그곳!
인더스트리 인사이트 센터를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이곳에는 쓰리디 디자인, 쓰리디 프린팅, 브이알 스튜디오, 모션 캡처, 삼백육십 도 전신 스캐닝 시스템 등 최첨단의 장비와 전문 시스템이 있어 이런 것들을 배우고 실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장비를 통한 실습으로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어요. 역시 순천향은 대단해! <laughs> 또한 인더스트리 인사이드 센터에서는 이런 첨단 장비를 활용해 가상현실 콘텐츠로 실전과 같은 리얼한 실습도 할 수 있죠. 인더스트리 인사이드 센터에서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다양한 미디어 콘텐츠도 만들어 보세요. 쉬, 지금부터는 스칼라 에이에스엠알로 진행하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 바로 도서관입니다. 이곳에는 멀티미디어 존, 북카페, 영화관, 스터디룸이 있어 원하는 책도 보고 영화는 물론 스터디 모임도 할 수 있죠. 이 웅장함 느껴지시나요? 숨만 쉬어도 지식들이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느낌? 음, 아, 아! <laughs> 그리고 도서관 일 층에 새롭게 문을 연 아고라 에토스는 광장을 뜻하는 아고라와 신뢰를 뜻하는 에토스를 합쳐 이곳에서 타인뿐 아니라 자신과의 신뢰를 쌓아 민주시민으로 성장하길 바란다는 의미가 담긴 공간이에요. 제가 이곳을 좋아하는 이유 아시겠죠? 여러분! 스칼라! 순천향대 알리미와 함께한 캠퍼스 투어 어떠셨어요?
순천향대학교에서 여러분이 꿈꿔온 캠퍼스 라이프를 만들어 보세요.
끊임없이 도전하고 싶다면 Good to Great! 메타버시티 순천향대학교로 오세요. 안녕!
안녕!